야, 너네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해. 난 괜찮아. 왜냐면 난 부럽지가 않아. 한 개도 부럽지가 않아. 어? 너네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해. 난 괜찮아. 왜냐면 난 부럽지가 않아. 전혀 부럽지가 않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릴라 삼성과 함께하는 수포자를 위한 중학수학 특강. 오늘은 제 Stage 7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기말고사 범위가 좀 우선인 것 같아서요. 삼각형의 성질, 이 부분을 먼저 좀 나가도록 하고요. 이거 다 끝나면 다시 앞에로 돌아가서 전개와 인수분해 공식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삼각형의 성질, 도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요. 삼각형의 성질을 배우기에 앞서서 먼저 좀 기본적인 도형에 대한 그런 개념 먼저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는요, 자, 맞꼭지각입니다. 맞꼭지각. 맞꼭지각. 자, 맞꼭지각이 뭔지 한번 설명을 좀 드리려면, 맞꼭지각은 이런 거예요. 선분과 선분이 만났죠. 그러면 선분과 선분이 만나서 각을 이룹니다. 이 각을 이루죠. 그런데 서로 꼭지점을 기준으로 서로 마주보는 각, 이걸 맞꼭지각이라고 합니다. 맞꼭지각. 자, 그 다음에요. 용어 정리니까 좀 잘 기억을 해 보시고요. 자, 평행이 두 직선이 있는데요. 두 직선을 가로지르는 또 다른 직선이 있습니다. 그럴 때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직선과 이 직선은 서로 평행해야 됩니다. 평행인데 평행을 가로지르는 또 다른 직선이 생기는데요. 그때 생긴 요 각 있죠. 요 각. 요 각. 요 각이죠. 이 각의 크기가 같다. 그러니까 요 각과 요 동그라미 요 각과 요 밑에 있는 동그라미 각은 같다. 이걸 우리는 이걸 갖다가 동위각이라고 합니다. 동위각. 동위각. 자, 왜냐하면 평행인 조건 하에서 요각과 요각은 같다. 동위각. 자, 세 번째는요. 엇각이라는 말, 엇각인데요. 엇각. 엇각은 일단 평행한 직선이 있고요. 또 가로지르는 또 다른 직선이 있는데요. 자, 이럴 때, 자, 요 각과 그다음에 요 각, 요 각과 요 각, 이거를 엇각이라고 하거든요. 자, 맞꼭지각, 동위각, 엇각 모두 크기가 같습니다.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번 표현해 보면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거든요. 자, 세 선분이 다 똑같이 평행을 이룹니다. 평행을 이룰 때 지나가는 선분이 있으면, 자, 먼저 맞꼭지각은 요게 맞꼭지각이고요. 그죠? 그 다음에요. 동위각. 동위각은 뭐가 동위각이냐면요. 이것과 이각과 이각. 그죠? 이게 동위각이고요. 그 다음에 엇각은 뭐가 엇각이냐면요. 자, 뭐 이각과 이각이 엇각인 거죠. 그죠? 요각, 요각, 엇각. 그다음에 요각, 요각, 동위각, 서로 마주보는 각, 맞꼭지각. 되시겠죠? 이 세 각은 크기가 어때요? 같다. 동위각, 맞꼭지각, 그 다음에 엇각은 크기가 같다. 이해되시죠? 네. 자, 그 다음에요. 삼각형. 이제 삼각형을 배울 텐데요. 삼각형의 성립 조건이 있습니다. 자, 삼각형은 어떻게 생길까요? 네. 자, 삼각형은 세 선분이 만나서 삼각형이 되는 거죠. 이 선분, 이 선분, 이 선분이 떨어져 있으면 만나지 않으면 삼각형이 되지 않습니다. 근데요, 만나요. 이 선분과 이 선분과 이 선분이 만났어요. 그쵸? 꼭지점을 가지고 만났다. 그럴 때 이게 삼각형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언뜻 볼 때, 자, 꼭지점 A, 꼭지점 B, 꼭지점 C라고 한다면 마주보는 변은 small c, 마주보는 변을 small a, 마주보는 변을 small b라고 하거든요. 이럴 때 가장 긴 변은 이 셋 중에서 C, B, A 중에 어떤 게 가장 긴 변인 것 같아요? 여기 눈으로 확인해 보세요. 어떤 게 제일 길어 보입니까? C, A, B 중에. 그렇죠? C가 가장 긴 변이에요. C가 가장 긴 변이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두 변 있죠. B, C가 있는데요. 이 삼각형이 성립이 되려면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가장 긴 변의 길이와 나머지 두 나머지 변의 길이가 나머지 두 짧은 변의 길이를 더한 것이 가장 긴 변의 길이보다 커야 된다. 그럴 때 삼각형이 성립이 되는 거예요. 즉 다시 말하면 가장 긴 변, 나머지 변, 밑에 쓸게요. 나머지 두 변의 합이 있어요. B와 C, 이렇게 나머지 두 변의 합이 가장 긴 변보다 어떻게 된다고요? 커야 된다. 그게 바로 삼각형의 성립이 조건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볼게요. 이게 만약에 5고, 이게 만약에 4고, 이게 3입니다. 길이가. 그러면 4 더하기 3은 7이죠. 5보다 크죠?
얘는 7이니까 당연한 거죠. 7은 5보다 크죠? 네, 그럼 삼각형이 성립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요. 한 변의 길이가 11이고 나머지 변이 4고 3이다. 그러면 4 더하기 3은 7인데 11은 7보다 크잖아요. 그러면 삼각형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따라서 삼각형의 성립의 조건은 뭐냐면 바로 포인트, 가장 긴 변과 나머지 두 변의 합은 항상 가장 긴 변보다는 나머지 두 변의 합이 커야 삼각형이 성립이 된다. 이해되셨죠? 네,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자, 이번에는요, 삼각형 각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는데요. 삼각형이 있습니다. 삼각형의 각, 다섯 번째, 자, 예각 삼각형, 그 다음에 직각 삼각형, 그 다음에 둔각 삼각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예각 삼각형부터 배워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삼각형이 이렇게 있습니다. 1번 예각. 자, 예각 삼각형은 이런 거예요. 삼각형 ABC가 있는데요. ABC. 마주보는 변 small a, 마주보는 변 small b, 마주보는 small c가 있습니다. 자, 그럴 때에 요 꼭지점, 옛날에는 선생님 배울 때는 뭐 각을 표시할 때 각 이렇게 표시하고 A 이렇게 표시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그렇게 안 하고요. 그냥 A만 써도 이게 각이라는 뜻이에요. A만 써도 아, 이게 각 A라는 뜻이거든요. 자, 근데 각 A, 각 B, 각 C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예각 삼각형은 뭐냐? 우리 예각 삼각형 배우고 있죠. 예각 삼각형은 A각, B각, C각이 있는데요. 자, 예를 들어서 가장 여기서 언뜻 보기에는 B각이 제일 커 보이기도 하죠. 자, 가장 큰 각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가장 제일 큰 각이 있고 나머지 두 각이 있는데, 이 각의 예각 삼각형은 각 A, 각 B, 각 C가 있는데 그 마주보는 변의 길이를 한번 따져봅시다. 마주보는 변의 길이, 마주보는 변의 길이 C, B, A가 있는데요. 예각 삼각형은 어떤 거냐? 마주보는 변의 길이, 요 변의 길이가요. 여기서 뭐 제일 긴 변은 어떤 것처럼 보입니까? 여기서는 C가 제일 길어 보여요? 그럼 C가 제일 길게 만들어 보죠, 뭐. <laughs> 그죠? C를 좀 길게 만들어 봅시다. B라고 한다면, 자, 지울게요. 이 길이가 제일 길어 보이죠? 그러면 제일 긴 변의 길이의 제곱은 자, 나머지 변의 길이 있죠? 요거는 마주보는 변이니까 A겠죠? 나머지 변의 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또 다른 나머지 변의 제곱 했을 때 예각 삼각형일 때는요, 누가 더 크냐면요, 예, 두 나머지 변의 길이의 제곱을 한 게 더 커야 그때 바로 예각이 되는 겁니다. 예각. 자, 예를 들어 볼게요. 뭐 예를 들어서 A의 길이가 A, B, C 중에 C가 뭐 10이라고 합시다. 그리고 나머지 변의 길이 얘는 뭐 7이고 얘는 5라고 합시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A의 제곱은 7의 제곱, 그 다음에 B의 제곱 5의 제곱은, 자, 7의 제곱은 7, 7이 49, 5, 25죠. 더하면 얼마입니까? 84죠. 그래서 요 변의 제곱과 요 변의 제곱, 두 짧은 변의 제곱을 더한 것의 합은, 제곱한 것에 더한 것의 합은, 자, 10의 제곱은 얼마죠? 10의 제곱은 100이네, 그치? 100. 10의 제곱은 100이죠? 자, 그래서 100하고 84하고 누가 더 큽니까? 100이 더 커요? 그렇죠. 100이 더 크네요. 그러면 이건 예각이라는 얘기예요? 예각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예각이 아니에요. 왜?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을 한 것이 한 변의 길이의 제곱한 것보다 더 커야 된다니까요. 그러면 예각삼각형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이렇게 하면 되죠. 예를 들어서 이게 한 5, 7, 8 정도 하면 될까요? 8? 8이면 8, 8에 64죠. 그죠? 8의 제곱이니까 8, 8에 64. 그러면 64가 되네. 그지? 자, 64하고 84하고 누가 더 큽니까? 그죠? 84가 더 크죠? 64와 84가 크기를 잴 때는 84가 더 크다. 그러면 이게 5이고 7이고 8일 때, 자, 7이고 7의 제곱, 5의 제곱, 8의 제곱을 했을 때 결국은 7의 제곱과 5의 제곱을 한 게 8의 제곱을 한 것보다 더 크니까 예각삼각형이 된다, 안 된다? 된다. 아시겠죠? 예각삼각형이 되는 조건은 가장 긴 변의 제곱, 가장 긴 변의 제곱이죠. 가장 긴 변의 제곱, 긴 변의 제곱이 두 짧은 변의 합, 나머지 변의 제곱의 합이었을 때 누가 더 커야 된다?
나머지 제곱의 합 쪽이 더 클 때, 이때를 우리는 뭐라 그래야 된다? 예각 삼각형이다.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요. 자, 이번에는 직각 삼각형을 한번 보겠습니다. 직각. 2번 직각. 직각 삼각형. 자, 직각 삼각형은요, 한 각이 90도인 거를 직각 삼각형이라고 하거든요. 여기 90도. 그죠? A, B, C가 있습니다. 한 각이 90도일 때 우리는 이걸 직각 삼각형이라고 합니다. 마주보는 변 small a, 마주보는 변 small b, 마주보는 small c가 있어요. 그러면 직각삼각형은 어떻게 해야 되냐? 직각삼각형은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어떤 겁니까? 이게 뭐 3이라고 할까요? 3, 4, 5. 자, 그러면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3의 제곱, 나머지 짧은 변의 제곱, 4, 4, 16. 그죠? 4의 제곱이죠, 얘는. 4의 제곱, 16. 더한 게, 그럼 얼마야? 3, 3, 9, 4, 4, 16. 25네요, 그죠? 자, 5의 제곱은 얼마예요? 25죠. 그러면 두 짧은 변의 제곱, 두 짧은 변, 요 변과 요 변의 제곱을 해서 더한 값이 나머지 긴 변을 제곱한 값과 같네요. 25, 25 똑같이 나왔잖아요. 그쵸? 그럴 때 뭐라 그래? 이거를 우리는 직각삼각형이다. 이렇게 말해요. 직각삼각형. 그러니까 직각삼각형 한마디로 말하면 어떻게 돼요? 가장 긴 변의 제곱, 그 다음에 나머지 두 짧은 변의 제곱을 더한 값이 결국은 어떻게 된다? 같다. 그럴 때 우리는 뭐라 그래? 이거를 직각삼각형이라고 한다. 이해되시겠죠? 그렇구나. 마지막 둔각삼각형은 나왔네요. 둔각. 자, 둔각삼각형은 뭐냐? 자, 둔각삼각형은요, 뭐 이런 거예요. 한 각이 90도를 넘어가는 거예요. 90도, 얘는 90도보다 다 작죠? 얘각은. 얘는 90도죠, 한 각이. 근데 둔각은 한 각이 90도를 넘어가요. 이게 90도가 넘어가. 자, A, B, C가 있습니다. 마주보는 변, 마주보는 변, 마주보는 변. 자, 그럴 때, 자, 이럴 때는요, 둔각삼각형은 어떻게 되냐? 이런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게 뭐 10이다. 이거는 뭐 5다. 이거는 7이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나머지 두 짧은 변의 제곱은 5, 5, 5의 제곱 더하기 7의 제곱. 25, 7, 7이 49.
그러면 얼마죠? 80, 아까 계산한 거 84네, 그지? 그리고 10의 제곱. 10의 제곱은 100이네. 그죠? 자, 나머지 두 짧은 변의 제곱을 해서 더한 값이 한 변의 가장 긴 변을 제곱한 값보다 커요, 작아요? 그렇죠? 이게 한 변이 제곱한 게 더 크죠? 그죠? 그럴 때 우리는 이거를 둔각 삼각형이라고 합니다. 즉 다시 말해서 가장 긴 변의 제곱이 두 짧은 변의 제곱을 한 것을 합한 것보다 누가 더 크다고요? 이게 더 크죠. 그죠? 그럴 때 우리는 뭐라 그래? 얘를 둔각 삼각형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뭡니까? 예각은 짧은 변이 각각의 제곱을 한 것의 합이 긴 변의 제곱한 것보다 클 때 우리는 예각이라고 하고요. 직각은 뭐예요? 같을 때 얘를 직각이라고 하고요. 둔각은 뭡니까? 그렇죠. 가장 긴 변의 제곱을 한 게 더 클 때, 그죠? 그럴 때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얘를 둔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얘가 둔각 그리고 직각 이해가 되시겠죠? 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시험에 나오는 시험 범위. 자, 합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삼각형의 합동 조건. 자, 삼각형의 합동 조건 세 가지가 있는데요. 자, 이런 거예요. 자, 먼저 합동은, 합동이란 말부터 좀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합동과 닮음은 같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합동이란 말과 닮음은 같지 않아요. 합동이란 건 뭐냐면은 100% 일치하는 거예요. 그걸 합동이라 그래요. 자, 수학에서는 말이죠. 이 사람이 우리 피디님을 볼 때, 아, 피디님은 한 99%가 착한 사람이야 라고 했을 때 피디님을 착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보통 일반적으로는 99%면 뭐 엄청 착한 거 아닙니까? 예. 보통 한 뭐 60% 이상만 착해도 착한 건데, 일반적인 그런 대화할 때는. 근데 수학에서는 완전히 100% 일치해야 그때 비로소 참이다, 옳다, 이렇게 명제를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수학에서는 100% 같아야 그게 합동이에요. 이해되시죠? 네. 바로 그거예요. 수학에서 합동 조건은 100%가 같아야 돼요. 근데 닮음은 뭐냐면요. 닮음.
연예인들 요즘에 혹시 좋아하시는 분 있으세요? 피디님? 내가 닮고 싶다. 저 얼굴은 난 좀 닮고 싶다. 그런 박서준. 오, 박서준. 그 요즘에 뭐 어플 보니까 자기 좋아하는 연예인과 내 사진을 이렇게 같이 입력을 하면 몇 퍼센트 닮았다 뭐 나오죠. 예. 닮음은 100%가 아니라 뭐 비슷하면 그걸 닮음이라고 하죠. 그래서 옛날에 엄마 손은 얼룩소 엄마 닮았네. 소가요, 소. 죄송합니다. 소 진짜 잘 못 그려요. 예. 소가 있는데 이 소가 이상하다. 소 뿔도 있었나? 네, 뿔도 있었네. <laughs> 자, 이럴 때 우리는 이거를 뭐라 그래요? 닮음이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닮음. 그러니까 닮음은 100% 일치하는 것도 아니에요. 크기도 다르지만 생김새가 좀 비슷해. 하는 행동이 좀 비슷해. 이런 걸 닮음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합동과 닮음은 전혀 다르다. 이해되시죠? 네. 합동은 뭐예요? 100% 같아야지. 100% 일치해야지 합동이라는 거 이렇게 좀 기억을 하시면서 이 합동 100% 일치하려면 먼저 세 가지 합동이 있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SSS 합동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 용어를, 공부는 용어거든요. 용어만 잘 정리해도 공부를 잘 할 수 있어요. 근데 왜 공부가 어렵죠? 무슨 말 하는지 그 말 뜻을 모르겠어. 용어만 알아도 할 수 있는데, 그죠? 용어 정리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기서 말하는 S는요, 영어의 사이즈라고 말해요. 사이즈. 사이즈. 그거는 이제 변, 수학에서는 이게 변이라고 하거든요. 변의 길이에요. 그러니까 SSS는 변, 변, 변. 세 변의 길이가 같을 때 합동이다. 그래서 이걸 SSS 합동이라고 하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이 삼각형이 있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삼각형이 있습니다. A, B, C. A, B, C가 있어요. 마주보는 변, 마주보는 변, 마주보는 변, 마주보는 변, 마주보는 변, 마주보는 변. 이렇게 변 있죠. 그럴 때 요 변의 길이와 요 변의 길이가 같고요. 그죠? 그 다음에 또 요 변의 길이와 요 변의 길이가 같고요. 그 다음에 요 변의 길이와 요 변의 길이가 다 같을 때, 그죠? 정말 변이 다 같을 때, 그럴 때는 우리는 SS 합동이라고 이렇게 말한다는 거죠. 이해가 되십니까? 이게 바로 변이 같을 때, 세 변이 같을 때.
세 변의 길이가 같을 때 우리는 SSS 합동이다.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번에는요, SAS 합동이 있습니다. SAS 합동. 자, A가 뭘까요? A가. 자, A라는 거는, 자, A 앵글이에요. 얘는 각이라는 뜻이에요. 각. 각, 앵글. 그래서 이제 삼각형이 이렇게 있다면요. 삼각형이 있습니다. A, B, C, A, B, C. 이렇게 있네. 자, 그러면, 아까 S는 변이라 그랬잖아요. 변. 그리고 A는 각이라 그랬단 말이죠. 각. 여기서는 뭐냐면은, 앵글. 한 각이 같아요. 그러니까 요 각과 요 각이 같은 거죠. 그리고 나머지 요 각을 이루는 두 변 있죠. 요 변, 요 변과 요 변이 같고, 그 다음에 요 변과 또 요 변이 같을 때. 그죠? 그럼 얘는 다시 말씀드리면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두 변과 한 각이 같을 때. 응? 두 변과 한 각이 같을 때. 그때를 SAS 합동이라고 합니다. 이해되시죠? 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요. 이번에는, 그렇죠. 우와, 어떻게 하셨어요? 와, A, S, A 합동이에요. 삼각형이 또 있어요. 두 삼각형 있을 때 똑같은데요. 자, 이번에는요. 이번에는 이 합동은 어떤 합동이냐면요. 이런 합동이죠. A가 아까 각이라 그랬잖아요. 앵글, 각. 그럼 두 각이 같아야 돼요. 이 각과 이 각이 같고요. 또 이 각과 이 각이 같은 거야. 그럼 각 두 개가 이 각과 이 각, 이 각과 이 각, 두 각이 같죠. 그리고 뭐가 같아요? 한 변, 두 변, 두 변. 두 각과 사이드, 한 변이 같을 때. 두 각과 한 변 같을 때 우리는 ASA 합동이라고 합니다. 아, 끝났네요. 삼각형 합동 조건은 세 가지가 있는데 세 변이 같을 때, 두 변과 한 각이 같을 때, 또는 두 각과 한 변이 같을 때 합동이다. 이해되시죠? 네. 자, 그리고요. 이건 하나의 팁인데요. 이것도 알아두시면 좋아요. 자, 뭐냐면요. 삼각형의 내각의 총합은 180도입니다. 이해되세요? 무슨 말이냐면 이런 거예요. A, B, C가 있어요. 그러면 삼각형 안에 있는 각을 내각이라고 하거든요. 그럼 삼각형 안에 있는 내각, 요각, 요각, 요각 이 세 각을 다 합치면 얼마라고요? 180도. 그러니까 만약에 시험 문제는 만약에 이렇게 나오겠죠. 야, 이 각이 얼마인지 나 몰라. 몰라. 그런데 이 각은 예를 들어서 70도야. 이 각은 30도야. 그럼 이 각은 얼마니? 이렇게 나오겠죠. 세 개 중에 두 개를 알려주고 하나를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할 수 있어요. 왜? 네 각의 합이 180도라는 걸 알고 있잖아요. 그럼 두 나머지 각을 합한 거에서 180도를 빼면 그 나머지 각이 나오잖아요. 얘는 얼마일까요? 그래, 잘하시네요. 되셨죠? 삼각형의 내각의 총합은 180도다라는 팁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이게 있어요. 뭐냐면 삼각형이 있는데 8번 오늘 마지막입니다. 삼각형의 외곽의 크기는 두 내각의 크기의 합과 같다. 즉 대내각의 크기와 같다. 이게 무슨 말이냐? 이런 거죠. 자, 삼각형이 있습니다. 자, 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요. 자, 일단 내각. 내각은 안쪽에 있는 각이잖아요. 요각, 요각, 요 내각이죠. 내각인데 외곽은 뭐냐면 이 안쪽에 있는 각이 아니라 그 바깥에 있는 각. 그걸 외곽이라고 해요. 요거 외곽. 자, 그러면 이 두 내각의 크기의 합은, 요 두 내각의 크기의 합은 요 다른 내각의 그 바깥에 있는 각, 다른 내각의 이 두 각의 내각의 이 삼각형 이 내각을 제외한 나머지 내각의 그 바깥에 있는 각, 외각의 크기와 같다. 이해되시나요? 자, 한번 문제를 한번 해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한 요각이 뭐 30도예요. 30도야. 근데 이 바깥의 외각의 크기가 120도라고 합시다. 근데 시험 문제는 뭐가 나왔냐면 내각 중에 한 각, 이거는 얼마일까요? 라고 문제가 나왔다고.
그러면은 일단은 안쪽각이 30도면 바깥쪽이 120이니까 합해서 150 되면 150에서 20.
자, 다시 보세요. 삼각형 외각의 크기는 두 내각의 크기, 두 내각, 두 내각이 빠졌네요. 대내각. 마주보는 내각, 요 두 내각을 말하는 거예요. 대내각, 대내각의 크기와 같다. 이게 포인트예요. 이게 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삼각형 안에 있는 내각의 합과 그 마주보는 그 내각의 반대편에 있는 요 외각의 합은 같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요걸 둘이 더한 값은 외각의 크기와 같은 거예요.
그러면
그렇죠. 90도가 되는 거죠. 이해 가시죠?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야, 너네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해. 난 괜찮아. 왜냐면 난 부럽지가 않아. 한 개도 부럽지가 않아.